결코 쉬운 돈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투비입니다. 사실 최근에 제가 이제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정말 어렵다고 하시죠. 뭐 경기가 어렵다. 근데 경기가 어렵다는 얘기는 한 제가 이십 년 전에도 들었던 것 같아요. 한 이십 년 동안 계속 경기가 좀 어렵죠. 근데 가장 많이 듣는 요즘 질문 중에 하나가 정말 장사를 하면 돈을 벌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뭐라고 답변을 드려야 만족하실지 모르겠는데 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프랜차이즈 전시장을 좀 갔다 왔습니다. 어우, 대한민국 난리 났어요. 거기를 보니까 전부 다 엄청난 돈을 버는 것 같아요. 아무거나 하면 다 돈을 벌 것 같습니다. 뭐 월수입 이천, 뭐 월 매출 오천 가능, 뭐 칠천 가능, 삼천만 원으로 창업, 막 이런 업소들이 쫙 나와 있더라고요. 뭐 그거대로만 된다고 하면 대한민국 정말 행복한 나라 될 것 같아요. 장사하시는 분들 다 엄청난 돈 벌고 전부 행복한 미소만 짓고 살 것 같은데, 현실은요, 제가 현실에 뛰어들어서 다녀보면 얼굴 피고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사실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 이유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 그럼 많이 벌고 싶은 돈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결코 쉬운 돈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뭐 여러 가지 몇 가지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충분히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안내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사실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통해서 장사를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다, 또 이렇게 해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몇 차례 이렇게 올렸었는데 오늘은 그걸 한번 종합해서 조금 더 한번 안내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메뉴입니다. 창업자가 직원 한 명하고 또 아니면 부부가 알바생 한 명을 데리고 한 달에 한 삼천 내지 사천 정도는 매출을 해야 천만 원 정도의 수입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메뉴로 삼, 사천을 한다는 거 정말 힘듭니다. 하루에 백만 원 이상 매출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예전만 해도 어느 정도의 메뉴만 나오면 그래도 뭐 한 달에 한 삼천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지금은 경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뭐 일시적으로 한 삼천 정도 매출을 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바로 경쟁업체들이 뛰어들기 때문에 한 가지 메뉴로 삼천 내지 사천 매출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몇 가지 메뉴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거기에 가장 쉬운 예를 좀 들어봐 드리면, 가장 중심으로 하는 메뉴는 일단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가장 보편적인 음식을 선택하시라는 거예요. 그걸 선택해서 그 메뉴로 월 천오백 내지 이천 정도 매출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 메뉴와 연관성 있는 메뉴 세네 가지를 더 만들어서 운영을 하시게 되면 그건 안정적으로 한 삼천 내지 사천 정도 매출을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다 음식도 저희 옷이나 유행처럼 뭐 예전에 복고풍도 돌아오고 또 새로운 메뉴는 계속 쏟아져 나오고 이제 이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항상 공부하고 조금씩 떨어지는 메뉴들은 또 새롭게 그런 공부를 해서 또 받쳐놓고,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하다 보면 한 삼천 내지 사천의 매출은 충분히 유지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광고입니다. 사실 매출 한 삼천, 사천 정도를 한다고 하면 천만 원 정도 남기시려고 한다면 역으로 광고비는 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돈으로 계산한다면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를 사용하셔가지고 그 정도 매출을 올리셔야 되는데, 사실 요즘 업체 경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많은 광고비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정도 돈을 가지고 이 삼, 사천 매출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요. 제가 앞에 그 유튜브에 올린 게 있는데 광고 팁을 드린다고 해갖고 올린 게 있습니다. 그걸 좀 한번 봐주시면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어쨌든 광고에 대한 많은 공부를 하시고 노력을 해야 월 매출 천만 원 수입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 관리입니다. 관리라고 한다면 그 안에 작은 제목으로 본다면 첫 번째는 재료 관리가 있을 거고요. 또 두 번째로는 경비, 세금 관리, 또 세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관리가 있을 거예요. 특히 재료 관리 같은 경우는 이제는 버리는 재료, 못 쓰는 재료 없이 정말 알뜰하게 쓸 수 있도록 재료 수급도 잘해야 되고, 재료를 소진시키는 방법도 많은 연구를 해서 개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경비하고 세금도 물론 불필요한 경비들 안 나가도록 조율도 잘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특히 세금 같은 경우는 탈세가 아닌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찾아내셔야 돼요. 실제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그냥 신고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 그 부분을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 또 자신에 대한 관리를 하라는 얘기는 일에 지쳐서 일에 힘들어 가지고 일을 못하기 시작하면 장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적정한 자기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또 이루어져야 천만 원 정도 수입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많이 판다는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 일반 로드 매장 같은 경우는 뭐 박리다매도 통할 수 있고 또 어떤 연구에 의해서 수입을 올릴 수도 있지만, 배달은 그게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배달 한 건 한 건마다 배달료가 붙기 때문에 그 배달료가 삼천 원, 사천 원, 저희들 제품 판매하는 가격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적정한 가격, 적정한 배달료를 결정을 해서 거기에 맞도록 판매를 해야 되고, 거기에 지켜야 될 부분은 음식은 맛있어야 되겠죠. 음식 질이 너무 떨어지면 안 되고 보통 이상 맛도 유지해줘야 되고 포장은 깨끗하고 깔끔해야 됩니다. 이게 지켜진다면 이상을 볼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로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자기 자신에 대한 관리, 노력, 그리고 휴식입니다. 장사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하루 벌어 하루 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장사를 그렇게 하면 돈을 벌 수가 없죠. 장기전을 보고 멀리 보고 내다보고 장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지치면 못합니다. 힘들면 짜증납니다. 그러면 장사가 안 된다는 얘기죠. 가능하면 어떤 상황이 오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쉬시는 게 맞고, 하루 영업시간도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을 넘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 동안은 장사에 대한 연구도 하고 노력도 하고, 거기에 필요하다고 한다면 간단한 취미 정도는 갖고 계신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한 달에 한두 프로 정도는 뭐 영화를 본다라든가, 뭐 책을 본다라든가, 또 아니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서 자기 자신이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몸, 정신이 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죠. 제가 올리면서 사실 장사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또 그런 분들이 많은 문의도 하셨고, 또 찾아와서 상담도 하셨지만, 또 반대로 정말 장사가 잘 되시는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저하고 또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나눴던 적도 있어요. 뭐 그 이유는 이제 그분들도 역시 공부였고 어떤 새로운 길을 알기 위해서 이제 찾아오고 대화도 하고 한 적이 있었는데, 역시 그분들하고도 얘기를 나눠보면 장사를 잘할 수 있었던 그런 대목은 앞에 말씀드린 그것들은 거의 공통이었던 겁니다. 결국에는 이런 다섯 가지 정도를 잘 활용하신다면, 물론 거기에 따라 이제 또 세부적인 내용도 많이 있지만은 그거는 열심히 하시다 보면 다 쫓아오는 거고, 이런 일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정말 열 개를 창업하면 아홉 개가 무너진다는 현 시점에서도 월 천만 원 정도의 수입은 가능하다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